전 세계가 뒤집어졌습니다. 한국에서 미국도 만들지 못한 신무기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. 군사 전문가들조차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. 한국이 이걸? 충격과 경의 동시에 터졌습니다. 도대체 어떤 무기이기에 이 난리일까요? 전쟁의 승패는 하늘을 잡느냐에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한국의 철매2. 이건 그냥 방공미사일이 아닙니다. 85km 밖 적기도 포착, 몇 초 만에 격추. 그 위력은 미국의 패트리어트 미사일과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. 테스트 결과 해외 전문가들 반응? 한국 기술은 미쳤다. 그럼 바다는? 홍상어 어뢰. 적 잠수함이 숨을 틈도 없습니다. 하늘에서 낙하하자마자 바다로 직행적을 자동으로 추적. 미 해군도 유사 무기를 개발 중이지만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. 한국 홍상어가 한 수 위다. 미국 국방부는 경고했습니다. 이 무기가 실전 배치되면 전장이 바뀐다. 이제는 한국이 전장을 지배할 차례입니다. 지금 전 세계가 한국 무기 한 정이라도 더 가지려 경쟁 중입니다. 전장은 바뀌고